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잠수함 중 하나인 ROKS 최용함 SS-099은 한국의 자주 국방 기술이 집약된 상징적인 잠수함입니다. RB 리뷰에서 오늘은 이 최용함의 강력한 성능과 비밀스러운 임무 수행 능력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용함은 장보고 삼 배치 아이아이급 잠수함으로 기존 잠수함보다 훨씬 향상된 잠항 능력과 조용한 작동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길이는 약 팔십구 미터, 배수량은 약 삼천육백 톤으로 이전 세대보다 크고 강력합니다. 특히 독자적인 에이아이피 시스템과 최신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해 오랜 시간 수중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 잠수함의 핵심은 정숙성과 은밀성입니다. 적의 소나에 탐지되지 않도록 설계된 선체와 진동 흡수 시스템 덕분에 최용함은 깊은 바다 속에서도 거의 소리 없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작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무장 또한 강력합니다. 최용함은 장거리 순항미사일 현무 사에서 사를 비롯해 어뢰, 기뢰, 그리고 각종 유도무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직 발사관, 브이엘에스를 통해 한 번에 여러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바다 밑에 이동 요새라 불립니다. 내부에는 첨단 전자장비와 전투 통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으며 승조원들은 보다 효율적이고 안전한 환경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전투체계는 실시간으로 해상 전투 정보를 분석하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최용함의 이름은 조선시대의 명장 최용 장군을 기리기 위해 붙여졌습니다. 그의 용맹과 지혜를 계승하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안보 위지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현재 최용함은 동해와 남해에서 다양한 훈련과 작전을 수행하고 있으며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RB 리뷰에서는 이러한 첨단 잠수함의 기술적 발전과 그 뒤에 숨은 노력의 경의를 표합니다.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는 최용함 SS-099, 그것은 단순한 철의 덩어리가 아니라 미래 해군의 희망과 자존심입니다. 앞으로도 RB 리뷰는 한국 해군의 위상을 높이는 다양한 장비와 기술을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